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, 현이머입니다. 오늘은 난도가 가르쳐줄 납치버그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자, 우선 납치버그 하는 방법은 우선 이 드래곤 작살을 이렇게 설치해 주시고, 그리고 이제 여기 이 활을 손에 들어주세요. 그리고 이제 작살을 장전을 해주신 다음에 저 뒤로 가주세요. 자, 이렇게 멀리 와주신 다음에 이 작살을 바라봐 주세요. 이제 그리고 활을 들어주시고 잘 보고 활의 끝에 부분 이렇게 보시고 이 화살의 끝에 부분을 발사를 해주세요. 그럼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활에 작살이 꽂히는데요. 이 상태에서 이제 가고 싶은 곳을 클릭하면 날아갈 수 있습니다. 벽에 꽂혔다. 이런 식으로 날아갈 수 있고, 이걸 통해서 앞에 사람이 있다 하면 사람한테 이렇게 박으면 납치도 할 수 있어서 납치를 하여 이런 식으로 떨어뜨릴 수도 있습니다. 살았다니. 뭐야 너는? 뭐야 너는? 뭐야 너는? 일로와 일로와. <laughs> 얘는 제트팩이 있어서 너 못 떨굴 것 같은데? 그럼 얘 플러스 이 배까지 납치해볼게요. 납치가 안돼! 목표물 발견. 일로와. <laughs> 오케이, 납치한 다음에 여기로 쑥 와서 떨어졌어! 떨어졌어! 일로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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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납치 완료. 일로 가서 7번을 톡 누르면 잘 가요. <laughs> 나 다시 살려야 돼 이걸. 7번을 다시 눌러서. 어디서 버그를 쓰려고 이 자식이, 이 자식이. 오케이, 납치. 납치했는데 어디 갔냐? 여기 있다. 오케이, 뒤쪽에 보이죠? 빨간색 이름표. 오케이, 떨어졌다. <laughs> 오케이. 호잇. 이렇게 와서, 와, 이거 트롤 아이템인데 진짜? 어떡하냐? 이제 트롤 하면 역으로 혼내줘야지. <laughs> 어떡해. <laughs> 사람들이 너무 불쌍해. <laughs> 아, 어떡해. 아, 아무튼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네. 이제 누가 트롤 한다? 이거 가지고 혼내주면 되겠다. 누군가 트롤 하면은 이거 가지고 혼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영상은 여기까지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럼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. 바이! 아, 그리고 저번에 <laughs> 괴롭혀서 미안한데 그린 그린 0시 0시 로벅스 조금만 줍시다. 괴롭혔으니까. 조금 괴롭혔으니까 10로벅만 줘야겠다.